다음은 오늘의 사건 사고를 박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 떡값 수수 의혹 기사로 명예를 훼손당했다며 한국일보와 기자 등 4명을 상대로 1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함께 해당 기사 삭제도 요청했습니다. 15일 병무청으로부터 받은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지난 5년간 외국 국적을 취득해 대한민국 국적을 포기하면서 병역 면제를 받은 사람이 약 17,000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4일 오후 5시쯤 충북 청주시의 한 주택가 골목에서 67살 A씨가 몰던 승합차에 5살 B양이 치여 숨졌습니다. 경찰은 골목길에서 우회전하려는데 아이가 갑자기 넘어지는 바람에 피하지 못했다는 운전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ANT뉴스 박규진입니다.
15일 오전 3시 30분쯤 부산의 한 아파트 11층에서 투신한 20대 여성이 밑에서 구조활동을 하던 소방관과 부딪힌 덕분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소방관도 약간의 타박상은 입었지만 큰 부상은 없었습니다.